야외에서는 엉덩이 실룩셀룩 어딘가로 향하는 아이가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얘들은 야생동물 같지 않고 그냥 방목이 돼 있는 듯한데요. 산을 누비고 마당에서도 유유자적 봄 햇살을 즐기고 덧붙여서 남다른 먹성을 선보이네요.
이제 저희가 이 염소 같은 경우가 사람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렇게 풀어놓고 키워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 되면은 알아서 사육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놀다가 알아서 들어가요?
네, 알아서 많이 먹고 놀다가 자고 싶을 때는 사육장 안으로 들어가서 약간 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염소 가족들 중에서 오늘은 이 아이를 좀 주목해 주세요. 아직은 쪼꼬미, 이름은 산소인데요. 좀 특별한 아이라고 합니다.
산소.
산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엄마가 흑염소고 아빠가 산양이에요. 어느 순간 보니까 흑염소 친구가 이렇게 하얀 친구를 낳았더라고요. 근데 흑염소는 원래 같은 종 이제 검정색 친구만 낳아야 되는데 이렇게 흰색 친구가 나온 걸 생각해 보면은 아마도 아빠가 산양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친구 지금 체구를 보시면 굉장히 작죠. 아마 엄마가 흑염소여서 체구도 엄마처럼 흑염소 마냥 작게 클 것 같아요.
차가 들어오거나 사람들이 걸어오면 어김없이 마중이라도 나가듯 버선발로 나가서 반겨주는 산소.
안녕하세요. 저기요, 저기, 저 좀 보실래요?
우와, 우와.
되게 좀 친근하네요.
예.
예.
염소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다르게 생긴, 그러니까 산염소? <laughs> 아유, 이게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특별한 외모에 돋보이는 친화력으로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산소입니다. 사람들 틈에 지내는 모습이 아주 자연스럽고 익숙해 보이죠. 산소는 엄마랑 이 동물원에서 같이 살지만 엄마에게는 산소가 1순위가 아닌 듯합니다. 여러 마리의 염소들과 어울려 다니느라 산소에게는 좀 무심한 것 같은데요. 동상이몽, 외모도 행동도 조금 다른 산소와 염소들입니다.
저희는 지금 총 4마리를 같이 사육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되게 평화롭죠. 근데 이 친구들이 되게 안에 사육장에 들어가서 밥을 먹게 되는 경우는 저기 있는 제일 큰 엄마 친구가 다른 애기 친구들을 밥 못 먹게 머리로 밀어내고도 해요. 근데 특이하게 자기 새끼는 또 밥 먹을 때 절대 건들지 말라고 또 지켜주기도 합니다.
모성애가 있네요.
얘기 들으셨죠? 제가 산소 엄마인데 어떻게 모성애가 없겠어요. 제 나름의 육아 방법으로 산소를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산소는 사육사의 사랑을 듬뿍 받고 엄마에게도 예쁨을 많이 받으면서 크고 있는 거네요. 염소 무리의 일상, 그리고 산양과 염소가 교배한 산소의 이야기까지 만나봤습니다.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앞마당 또 다른 아이가 나타났습니다. 어? 누구죠? 아우 귀여워라.
응?
왜?
우리나라 동물은 아니에요. 이제 안데스 산맥에 살고 있는 친자라는 부족에 의해서 처음 알려졌고, 이제 스페인이 정복을 했을 때, 남미를 정복했을 때 처음에 세상에 알려지게 된 그런 친구들이에요. 이제 생김새가 엄청 귀엽게 생겼잖아요. 이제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진 만화 그런 곳에서 캐릭터성으로 많이 인정을 받아서 모델이 되기도 했고, 성격은 겁이 많아요. 다른 설치류랑 똑같이 겁이 많은 친구들이고, 여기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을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좀 그나마 괜찮아진 그런 온순해진 그런 편이에요.
안녕, 나는 친칠라라고 하는 동물이야.
친구야, 처음 봐?
<laughs> 염소랑요?
아니잖아.
우리가 누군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설명하면 바로 알 거야. 너희가 좋아하는 피카츄 있지?
그쵸.
피카츄?
피카츄?
어머, 어머, 어머.
아, 그러고 보니까 비슷하네.
그러니까 저희 피카츄 세대잖아요.
저희 오빠 아니잖아요.
예?
<laughs> 우리 같은 세대인데, 우리 막 피카츄 세대인데.
<laughs> 원장님 태권브이. 아, 죄송합니다.
그게 우리를 모델로 만든 캐릭터야.
알지, 알지. 피카 피카 피카츄. 그게 친칠라였구나. 외출이 익숙하지 않은 아이들이라 안전을 위해서 하네스를 하고 등장을 했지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움직임이 고스란히 느껴지네요. 첫 대면을 하게 된 산소와 친칠라. 두 겁쟁이가 만나더니 경계를 하면서 아직은 서로 대면대면하죠. 동물들끼리도 서로 종류가 다르니까 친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서로 빤히 보기만 하네요. 좀 어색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깨발랄함은 잃지 않은 친칠라. 다음에는 산소와 만나서 함께 뛰어놀 수도 있겠죠. 그렇게 친칠라의 짧은 산책은 끝.
이렇게 좀 털이 부드럽기 때문에 모피로 많이 이용됐다 했는데, 털은 다른 거에도 많이 이용이 돼요. 사람들이 이용하는 건 아니고 이 친구가 직접 이용을 하는데, 자기를 보호할 때 몸을 흔들어서 털을 뿜어내서 자기를 보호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많이 이용을 하고, 여기는 털이 굉장히 엄청 촘촘하게 박혀 있는데 모공 하나에 100개에서 150개 정도의 털이 박혀 있다고 하죠. 이런 털들은 이제 진드기가 붙을 수 없을 정도로 촘촘해가지고 이 친구들한테 안전하게 그냥 보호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털들이에요. 사막 모래보다 좀 더 고운 입자로 된 모래들이 있어요. 그런 모래로 목욕 모래를 깔아주면은 이 친구들이 알아서 목욕을 해요. 몸에 비빈다거나 하는 식으로 몸에 있는 세균이나 기생충, 진드기 이런 것들을 떼어내는 형식이에요. 이제 집에 가자. 더웠지? 들어가.
옳지.
짝꿍이 있었네요.
예.
바깥 나들이 어땠어? 얘기 좀 해봐.
아, 신기하게 생긴 애도 만나고 겁이 좀 나긴 했지만 재밌었지 뭐. 다음엔 너도 한번 가봐.
청회색 털을 가지고 있는 두 마리의 친칠라. 오동통 귀엽고 애교 가득한 모습 덕분에 계속 눈이 가는 아이들이었죠. 오늘은 다양한 이색 동물의 하루를 만나봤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동물 친구들 외에도 이런 뱀이나 라쿤 같은 이색 동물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꼭이요.
꼭이요.
안방에서 만나본 동물 이야기 집에서도 보고 싶죠? 독특한 소리를 내는 설치류의 기니피그, 잠꾸러기와 개구쟁이를 오가는 반전 매력의 parrot, 그리고 산양과 염소 사이에서 태어난 아기 산소, 피카츄의 모델인 귀요미 친칠라까지 함께했습니다.